동네에 안 쓰는 밭이 하나 있어 가지고요. 오늘 포크레인을 제가 부른 건 아니고 이 땅 주인이 불러가지고 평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평탄화 작업한 후에 제가 여기다가도 콩을 심을 생각입니다. 한 사오백, 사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주인, 아, 아저씨가 나이가 좀 있으셔서 힘들어서 못 지신다고 저보고 지라고 하네요. 한 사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다 콩을 심을 생각입니다. 어우, 망도 쳐놓긴 했는데 망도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포크레인은 육 더블이라고 하네요. 저게 바퀴 달린 거. 한번 예쁘게 한번 밭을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포크레인 작업 후에 이렇게 좀 판판해졌습니다. 지금 쟁기질을 하는 중이고요. 쟁기질을 한 후에는 로타리와 골을 치고 피복을 할 생각입니다. 어, 이게 그 풀을 다 걷어내니까, 그 풀을 다 걷어내고, 어, 큰 두둑을 판판하게 하니까 밭이 엄청 넓습니다. 예, 쟁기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, 어, 쟁기질한, 저번에 그 풀이 엄청나게 많았던 밭 있죠? 거기 쟁기질을 해놨는데 오늘은 로타리를 칠 예정입니다. 로타리를 치고 골을 만들어서 비닐 피복을 하고, 여기 이 밭에는 서리태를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어, 서리태를 심어 가지고 한번 재배를 해 보겠습니다. 밭을 몇 시간을 갈았는데 와, 엄청나게 딱딱해요. 땅이 엄청나게 딱딱해 가지고 곱게 안 부서져요. 진흙이었는데 비가 오면 엄청 질고 마르니까 되게 딱딱하네요. 와, 무슨 도자기 같아요. 지금도 지금 여덟 시가 넘었는데 오늘도 한참 갈고 다음에 또 갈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생각이 듭니다. 와, 하늘 보세요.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와, 비 오면 또 딱딱하게 굳을 텐데, 아, 엄청 질어졌다가 마르면 딱딱하게 굳겠죠. 와, 밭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일단 좀 더 갈다가 저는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